이 동영상은 제주도 들빛교회의 이천이십육 년 이월 팔 일 비대면 일요 예배 동영상입니다. 다 함께 묵상으로 예배를 드립시다. 예배 기원을 함께 합시다. 없이 계신 님이시여, 높고 낮은 님이시여, 우리 안에 님이시여, 이 예배를 통하여 우리 모두 당신과 일치되어 참 자유를 누리게 하소서. 아멘. 이제 새노래 칠십구 번 동행을 함께 부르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먼저 시편 백삼십구 편 사 절에서 팔 절입니다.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주께서 나의 앞뒤를 둘러싸시고 내게 안수하셨나이다. 이 지식이 내게 너무 기이하니 높아서 내가 능히 미치지 못하나이다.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이어서 마태복음 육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 읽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갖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말씀을 아름답게 받겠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새노래 오십사 번 이 땅의 생명들을 위하여입니다.
이제 모욱빈 목사님께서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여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해주시겠습니다.
인사드립니다. 모욱빈 목사입니다. 얼마 전 미국 미니애폴리스에서 두 명의 시민이 이민안전요원들이 쏜 총에 의해서 사망하는 사건 뉴스에서 보시고 기억하시리라 생각합니다. 이 사건 때문에 미국에서는 큰 시위가 일어났습니다. 특히 워싱턴 디씨에서 일어난 큰 시위는 이제 기독교인들도 많이 참여를 했고 목사님들 참여를 했는데 목사님들이 약 육십 명 정도 체포됐습니다. 그 체포에 대한 대책 문제, 또 시위에 대한 평가 부분들, 이런 일련의 후속 회의들을 보면서 한 가지 새삼스럽게 그 어떤 큰 변화에 직면돼 있다는 것을 보게 됐습니다. 오늘 그 얘기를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 후속 회의에 대해서 천구백팔십팔 년부터 천구백구십삼 년 이야기를 많이 하더군요. 그 시기는 제가 미국에 처음 왔던 시기이기도 하는데 약 삼십오 년 전이죠. 그때 처음 제가 미국 교회를 봤을 때 미국 교회는 원래 그렇게 비정치적인 줄 알았습니다. 전혀 정치적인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The political 그렇게 딱 이제 하나의 항목을 만들어 놓고 정말로 정치적인 얘기는 아무것도 안 합니다. 해야지 될 것도 일부러 피해가는 듯이 그렇게 보였었습니다. 근데 그것이 원래 미국 교회가 그랬던 것이 아니고 큰 변화를 겪어서 그렇게 됐다는 것을 이번 회의에서 듣게 됐습니다. 특히 천구백팔십팔 년부터 천구백구십삼 년 요 시기에 변화됐다는 것인데 이 시기에는 사회주의권이 붕괴됐던 시기입니다. 사회주의라고 하는 것은 자본주의가 필연적으로 만들어내는 불평등을 해소하고 그것을 직시해서 어떻게 해결해 보려고 하는 대안의 체제였었죠. 실제로 사회주의권은 줄기차게 유엔을 통해서 세계 매체를 통해서 불평등의 문제를 제기해왔고 평등을 주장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거 그만하겠다는 것입니다. 이제 중지하는 거고 이제 다른 체제, 아, 다른 체제로 이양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미국의 자유민주주의, 정말로 세계를 포괄하는 일극의 체제가 되었습니다. 실제로 이 자유민주주의에 대한 자부심과 우수성을 미국에서는 상당히 아주 강하게 얘기를 하고 당연한 듯이 지금도 주장을 합니다. 자유민주주의에서 앞에 자유라는 것은 개인의 다름, 차이, 이런 것을 다양하게 긍정적으로 포괄한다는 그런 말이죠. 그 뒤에 오는 민주는 일 인 일 표제에서 볼 수 있듯이 평등을 제공한다는 것입니다. 부자라고 그래서 열 표 주고 가난한 사람이라서 한 표 주고 그런 게 아니라 모두 다 한 표씩 갖는 평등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자유와 평등의 본질적 가치가 동시에 충족되는 그런 체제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체제가 큰 문제에 봉착을 했습니다. 이 봉착한 문제는 새로운 문제가 아닙니다. 전에 사회주의가 처음 태동될 때 제기했던 문제를 다시 되풀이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의 큰 문제는 두 가지 문제를 들 수가 있는데, 하나의 큰 문제는 계속된 성장 추구라는 것입니다. 일 년에 일 퍼센트라도 경제 성장을 해야 유지가 되는 것이죠. 조금씩 조금씩 어떻게든지 경제 성장을 향상시킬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된다는 것이죠. 근데 생명도 세계의 자원도 유한한데 이것이 계속 영원히 유지될 것이라 모순이죠. 그렇지 않죠. 이제 봉착이 또 된 것입니다. 그 문제에. 또 하나의 큰 문제는 불평등의 문제입니다. 이 자유민주주의가 말하고 있는 이, 이 자본주의 경제체제는 우수한 것이 열등한 것을 항상 이용해야만 유지가 됩니다. 개인이든 사회든 국가든 나보다 못한 것을 계속 이용하고 살아야지. 그래야 이게, 어, 유지가 돼갑니다. 근데 이것이 큰 문제에 이렇게 부닥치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이렇게 문제에 부닥치게 된 것은 정치의 부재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특히 그 회의에서 더 자세히 얘기한 것은 기독교 신앙이 정치 윤리에 대해서 아무것도 얘기하지 않았고 아무 참견도 하지 않았고 아무 개입도 하지 않은 이 죄악이 크다는 것입니다. 정치에 대해서 말을 안 했다고? 그동안 정치가 없었다고? 좀 의문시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오히려 정치 얘기 너무 많이 해서 어, 정치 과잉 아니야? 아닙니다. 기독교 신앙이 정치 윤리에 대해서 얘기하는 이 측면에서는 정치 과소입니다. 오히려 정치 부재입니다. 시장 권력, 경제 권력이 정치를 무력화시켜버렸던 현실을 제대로 이제 지금 보는 것입니다. 정치라고 하는 것은 딱 한 문제에 직시하고 그 문제에서 그것을 해소하려는 노력을 해야 됩니다. 어느 사회든지 의견과 이해의 차이가 나면 그들과 우리가 나뉘어집니다. 어느 사회든지 이익의 문제가 생기면은 적과 친구가 생기게 됩니다.
그들이 생성이 되면은 그거에 대항해서 우리가 만들어지고, 적이 생성이 되면은 그거에 대항해서 친구가 만들어진다는 것입니다. 이 문제에 정치는 천착을 하고 마주서서 그것을 어떻게든지 해소하고 해결하려는 노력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측면에서는 지금까지 정치는 무력화됐다는 것입니다. 경제 권력, 시장 권력에 들러리 서고 그거 구색이나 맞추는 것이 정치라고 착각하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어, 그것도 뭐 대통령도 새로 뽑고 뭐 국회의원도 새로 뽑았으니 어떤 노력의 과정 아니겠어요? 아닙니다. 지금 트럼프를 보십시오. 정치하고 있습니까? 정치 안 하고 있습니다. 경제 권력, 시장 권력 계속해서 유지시키고 자본이 전 세계를 운영하는 데 꿈꾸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자기만 그렇게 착각하고 잘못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른 나라도 정치 못하게 합니다. 한국 정치, 미국 정치에 대해서 얼마나 방해를 받고 있습니까? 백 년 가까이 방해를 받고 있습니다. 이 정치 문제에 대해서, 이 엄밀하게 정치 윤리의 문제에 대해서 기독교 신앙이 말하지 않으면 절대로 안 된다. 오늘 성경 말씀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일련의 회의들은 이런 한 문장에 모두 다 동의를 하더군요. Everything begins in religion and ends in politics. 모든 것은 종교로 시작을 하고 모든 것은 정치로 끝을 맺는다. 이건 사실 뭐 한 세기 전에 찰스 피가이라고 하는 그런 프랑스의 기독교 신앙을 기반한 사상가이자 시인인 사람이 했던 말입니다. 이것을 다시 되풀이하면서 이 얘기를 모두 다 도, 이 문장에 모두 다 동의를 한 모습을 제가 봤습니다. 다시 기독교 신앙이 정치 윤리를 말하는 시간이 되었다는 것이죠. 기독교 신앙이 정치 윤리를 말했던 것은 지금 갑자기 생겨난 것도 아니고 그때그때 진보적 성향의 신앙이 말하는 것도 아닙니다. 면면한 인류 역사의 한 부분이었었습니다. 십오 세기죠. 십오 세기, 십육 세기의 르네상스 또 인문학 어, 사건이 일어나죠. 그때 희랍 로마의 고전적 문헌들이 연구되기 시작합니다. 과학적으로. 십팔 세기 계몽주의 영향으로 역사적 비판적 연구 방법, 어떤 것을 연구하려고 그러면 역사적 비판적인 연구 방법을 어, 채택을 하는데 그것을 성서를 읽는데도 채택을 합니다. 그래서 기독교 신앙에 큰 변화를 주죠. 그렇게 이어오다 십구 세기에서는 자유주의 신학이라는 데서 아주 최고봉에 이르고 그런 어, 연구 방법들은 지금도 많이 채택을 해서 보고 있습니다. 이런 일련의 사건들은 기독교 신앙이 세계의 정치 윤리에 대해서 개입해왔던 그런 면면의 사건이고 자연스러운 일이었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신앙은 실제로 제삼 세계 신앙에, 기독교 신앙에 엄청난 영향력을 끼치게 됩니다. 우리의 독립선언서 한번 보십시오. 다시, 다시 기억해 보십시오. 천도교의 영향이 크지만 기독교 신앙의 부분도 대단히 큰 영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시대의 시기에, 그 급변하는 시기에 있었던 리더들 생각해 보십시오. 조만식, 여운형, 안창호, 심지어 이승만까지 기독교 신앙을 생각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기독교 신앙은 이렇듯 세계 또는 그 국가 국가에 그리고 그 지역의 정치 윤리적인 것에 개입을 해왔던 것이고, 그것은 대단히 자연스러운 역사였었습니다. 정교 분리라는 것으로 막아세우기도 하는데, 정교 분리라는 것이 종교의 영향을 이만큼 설정했으니 그 범주에서 벗어나지 말고 정치는 관심도 갖지 말고 개입하지도 말라는 그런 뜻이 아닙니다. 종교라는 거, 이 기독교 교회만 해도 아시다시피 헌금을 합니다. 한 푼도 헌금을 하지 않아도 법적 제재를 받지는 않지만 무한정 헌금을 해도 법적 제재를 받지 않습니다. 얼마든지 돈을 갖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매주 소통을 합니다. 이렇게 긴밀하게 소통하고 돈까지 가진 기독교 신앙의 세력, 정치 권력으로 볼 때는 견제가 됩니다. 눈치를 보게 됩니다. 자꾸 그 상황을 살펴보게 됩니다. 그래서 서로 조심하다가 서로 공존하는 방법을 찾아보자는 게 정교 분리의 법이었었습니다. 한국의 정교 분리의 법은 미국의 펜실베니아의 웨스트민스터 정교 분리법을 굉장히 많이 따르고 있습니다. 그것은 어떤 뭐 그냥 공존하자는 것이지 어떤 다른 것을 침해하자는 것이 아니다. 서로 조심하자는 것이지. 기억해 보면은 정교분리법이 한국에서 얼만큼 그동안 적용이 되어 왔는지, 최근 요즘에 어, 통일교, 어, 또 신천지인가요? 이 법에 의해서 다루겠다. 뭔가 이것을 치리를 하려고 하면은 어, 어떤 근거의 법적 조항이 있어야 되니까 그것을 하겠다고 하는 거 보면서 아참, 우리에게 또 이런 정교분리법이 있었구나. 새삼 상기하게 되는 것도 보았습니다. 정작이 그것하고는 상관없이 기독교 신앙이 정치 윤리에 대해서 말해야지 되는 것은 국가보안법 폐지 같은 문제입니다. 국가보안법 폐지를 하는 것에 교회들 아무 얘기 안 하고 있는데 그 얘기해야 됩니다. 특히 여수, 순천, 광주, 제주 항쟁 사건이 일어났던 그런 지역입니다. 여기에 위치한 교회들만큼은 국가보안법 폐지에 적극적으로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그것을 벗어나는 것이 비역사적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 보십시오. 모든 것이 다 주님 안에 있습니다. 하늘에 올라가나 스올에 있어요. 스올이라는 것은 뭐 살다 보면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내가 이럴 바에야 죽어버리는 게 낫겠다. 그런 순간, 그런 처지에 위치할 그런 것에 있더라도 하늘이 제가 가는 하늘로 가는 것만큼 내가 우주라고 뭐 진짜 최고야 이런 데까지 모두 다 주님의 영역이 펼쳐졌다는 것입니다. 정교 분리로 분리하고 뭘로 분리하고 하는 게 아닙니다. 그냥 그, 그 제도권을 그냥 유지하자는 말이 절대로 아닙니다. 주님께서 다 관여를 하시고 있고 다 같이 있다는 것입니다. 교회가 먼저 말해야 하는 것, 이제 분명해지지 않았습니까? 이십일 세기 들어서 세계를 가장 위기에 빠뜨리는 것 이제 보고 있지 않습니까?
이 부분의 정치 윤리에 대해서 기독교 신앙은 강하게 말해야 되고 개입해야 된다는 시기고 그 변화를 겪어야지 된다는 것입니다. 자유와 평등의 문제 여전히 최우선 순위에 두어야지 될 큰 이슈입니다. 기독교 신앙이 수천 년 동안 실패를 거듭하며 구축해온 가르침, 오늘 성경 말씀에 있습니다. 내가 말하지 않아도 모두 다 알고 계시는 주님, 이미 하루 정도밖에 살지 못하는 들풀도 주님이 보살피는 그 선상 안에, 그러니 우리는 경제의 노예, 매번 먹을 것으로 걱정시키는 여기에 휩쓸리지 말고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고 합니다. 용기 있게 나서야지 되겠습니다. 이러한 신앙을 구축하기 위해서는 자주적인 신앙이 필요합니다. 조영복 목사님께서 능히 이것을 강조해서 가르쳐 주십니다. 저도 많이 배웁니다. 우리의 자주적인 신앙에 기반한 정치의 윤리에 대한 우리의 깊은 기도와 신앙, 개입, 지금 긴밀하게 긴박하게 요구됩니다. 우리 함께 나서는 귀한 용기의 신앙 오늘 갖추기를 기원합니다. 아멘. 우리의 심정과 토대가 모두 흔들린다고 해도 절대 흔들리지 않는 땅의 기둥을 보게 하소서. 동녘에서도 아니고 서녘에서도 아닌, 사막에서도 아니고 산악지대에서도 아닌 우리 안의 사랑과 주님의 공의를 믿고 동행하게 하소서. 억눌린 자, 부끄러워 물러가지 않고 폭력의 공포에 있지 않으며 가난하고 불행한 사람이 오히려 주님을 찬양할 수 있게 된다는 주님의 계약을 언제나 기억하게 하시옵소서. 아멘.
알림 시간입니다. 새로운 목사님 청빙 절차가 시작되었습니다. 교우 여러분께서 관심을 가지고 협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연로하신 교우들의 건강을 위하여 항상 기도하도록 합시다. 이월 십칠일은 설명절입니다. 민족의 축제에 들빛 사람들 가정에 늘 행복이 가득하길 기원합니다. 설명절 예배 순서는 이월 십오일까지 교우들 단체 카톡방에 올려놓겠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새 노래 이십삼 번 예수는 우리의 희망을 함께 부르겠습니다.
모욱빈 목사님께서 축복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 감동하심이 오늘 주님 앞에 나와 머리 숙여 기도하는 심령 심령들 위해, 그 가족과 자녀들 위해, 그리고 그 하시는 일 위해, 무엇보다도 이 변화의 시대에 용기 있게 나서는 그 믿음과 신앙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이월 팔 일 비대면 예배를 모두 마칩니다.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들빛 사람들 모두 이번 한 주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